네, 유신쇼 먹쇼 먹방 후원 미션 먹쇼 요정 KS님의 49회 연속 먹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곱게 갈은 추어탕. 예, 추어탕에는 보니까 추어탕 집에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하나는 통, 그러니까 이 이게 뭐지? 미꾸라지를 갈지 않은 통으로 넣은 통 추어탕이 있고, 이렇게 간 추어탕이 있고, 그 다음에 뭐 황기가 들어간 또 추어탕이 있더라고요. 저는 그냥 곱게 간 추어탕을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맛있게 또 복모신을. 네, 오늘은 또 플렉스TV에 19금이 걸렸는데 바로 술 한 잔, 많이는 안 먹고 이 금액 그 있잖아요. 최소 금액 맞추려고 뭐 콜라나 사이다 하기는 그렇고 그래서 장수 막걸리를, 또 추어탕에 막걸리거든. 이게 아는 사람들 알아요. Oh my God! 야, 이게 흔들면 안 되는 건가? 야, 이게 무슨, 야, 이거 오늘 한국팀 대박 나겠는데? 야, 옷에는 다행히 안 묻었는데, 이게 무슨 일이래? 야, 오늘 한국팀 대박 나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참. 야, 막걸리가 폭포수처럼. 이야, 이거. 이 막걸리가 냄새가 또 향기가 미리 대비해서 너의 냄새를 완전히 잡아버리겠어. 까만 안 두겠어.
야, 막걸리가 무슨 샴페인도 아니고 씨. 야, 이거 참 속았다, 속았어. 속았어, 속았어. 무슨 일이야 이게. Oh my God. 속았어, 속았어. 누군가 나를 노리고 제거하려고 지금. 자, 막걸리 여기 안에 들어가서 추어탕에 조금. 아이씨. 아우. 아, 제대로다. 마늘이랑 청양고추랑 부추랑 바로 밥 말아야지 뭐. 강낭콩밥은 진짜 오랜만이다. 와우. 이번 밥도 시간이 지금 지연되는 바람에 음식이 딱 맞춰서 오긴 왔는데 밥이 좀 굳었어. 돌리기에는 좀 그렇고. 야, 강낭콩밥을 이게 원래 추어탕 걸쭉하게 이렇게 먹어야. 시래기도 들어가 있고 부추도 들어가 있고. 아, 추울 때는 추어탕. 잘한 집 같아요. 추어탕 집에서 엄선을 해가지고. 들깨가루는 이미 쳐 있습니다. 반찬 갓 담은 김치 올려가지고, 이 집은 그날그날 김치 담근다고 하더라고요. 속에 보니까.
옛날에 1층에 추어탕집 있어가지고 가끔 가서 먹었는데. 5054님 2,000원 감사합니다. 아, 난 막걸리 스타일인가 봐. 막걸리가 달달하니 소주보다는. 자극적이지 않은 맛. 갓 담근 김치 올려서 막걸리가 한식하고 잘 어울려요. 야, 그래도 막걸리 이렇게 터질 때 딱 반사적으로 내려서 그렇지. 응? 책상 위에 엎었으면은. 아우! 김치 올리고. 오.
갓 담은 김치가 아주 신선합니다. 신선해. 한 잔만 더. 뚜껑 어디다 놨냐 근데. 아, 또 한 방 올렸어. 뚜껑을 어디다 놨지 근데? 뚜껑을 저기로 치웠나? 아, 그리고 고추튀김을 줬는데 서비스라는데 고추 안에다가 추어를 미꾸라지를 넣었네. 잘하는 집이네. 튀김 잘한다 이 집.
깍두기가 앙증맞기도 하네. 저희 방송에서 일베 스타일의 언어 쓰시면 바로 차단입니다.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뭐 입에 뭐 묻었다. 아우 쉣. 아우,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. 아. 아유. 야, 원사사나이님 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이고야. 아우, 잘. 아. 아유. 아유, 잘 먹었다. 자, 유신쇼 먹쇼 먹방, 먹쇼 요정 KS님 시청하신 49회 연속 먹쇼. 오늘은 추운 날씨에 추어탕, 곱게 갈은 추어탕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 뭐 아까 뭐 비린내 나, 저는 이 음식에서 비린내나 군내 나면 아예 못 먹습니다. 고기에서나 생선에서 비린내 나거나 군내 나면 아예 입을 못 대요.
너무 잘 먹었고요. 내일은 이제 50회 연속으로 아귀찜을 먹을 예정입니다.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먹쇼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먹쇼 끝!